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게 큰 힘을 주셔서 감사드리며 바로 시작합니다.
토트넘과 뉴캐슬의 경기가 4대3으로 마치면서 토트넘은 6위로 내려앉게 되었습니다. 리버풀 홈에서의 경기였기 때문에 어려울 것으로 예상받긴 했으나 경기 초반 실점을 쉽게 내주면서 뉴캐슬 대참사가 떠올랐으나 결국엔 따라잡는 투혼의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결국 마지막 실수로 승점 1점 마저 놓치게 되었습니다. 아쉬운 수비력에 토트넘 수비진에 대한 비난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으나 골이 많이 터지면서 보는 재미는 있는 경기였는데요. 특히 골대를 두 번이나 맞췄으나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골문을 두드린 손흥민 선수는 1골 1도움으로 맹활약하였고 EPL 통산 103골로 호날두와 동률을 이뤘고 시즌 10번째 골로 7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이라는 놀라운 역사를 이어갑니다. 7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은 토트넘 역대 2위에 해당되는 대기록으로 토트넘 레전드 반열에 더욱 깊게 손흥민의 이름을 새기게 되었습니다. 이미 지난 시즌 득점왕으로 확실히 자리매김했으나 해가 거듭될수록 더욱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있는 손흥민입니다. 한편 오늘 경기에서 3골을 헌납한 리버풀의 알리송 골키퍼의 인터뷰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경기력과 골에 대한 이례적 칭찬을 하면서 화제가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리버풀과의 경기는 많은 골이 나오면서 볼거리는 많았으나 답답한 토트넘의 수비진에 대한 이야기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경기는 지난 뉴캐슬 대참사처럼 이른 시간에 실점을 하며 3대0까지 벌어졌다가 3대3까지 따라잡는 모습을 보이며 손흥민을 중심으로 과감한 역습 플레이와 투혼이 빛나는 경기였습니다. 토트넘은 전반 15분 동안 3골을 허용했으며 전반 25분이 넘어설 때까지 슈팅은 물론 상대 페널티박스 안에서 터치 하나도 기록하지 못할 정도로 밀렸는데 전반 막바지 반격을 시도하며 리버풀의 골문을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끝까지 경기를 포기하지 않고 결국 동점을 만들어내는 기적을 쓴 것입니다. 이 경기에서 손흥민에 대한 찬사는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한 골 한 도움을 기록하며 스탯적으로도 우수한 모습을 보였고 풋볼 런던에서는 공격진에서의 가장 활발한 모습을 보이며 골로 보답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스카이 스포츠에서는 손흥민을 공격수로 옮긴 이후 다시금 절정의 기량을 선보이고 있어 이제서야 제대로 된 옷을 입은 것 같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리버풀의 골키퍼 알리송이 토트넘의 투혼과 정신력에 찬사를 보내며 특히 힘든 선수를 꼽는 질문에 손흥민 선수를 언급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알리송은 토트넘의 역습을 대비해 훈련을 많이 했고 특히 손흥민의 스피드를 무력화시킬 수 있도록 준비를 많이 했는데 골을 많이 먹혀 아쉬운 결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손흥민은 어떠한 위치에서도 슈팅을 할 수 있는 위협적인 공격수이기 때문에 수비진과 계속적으로 소통하며 슈팅 찬스를 주지 않으려고 했으나 슈팅 타이밍 각도를 쉽게 만들어버리는 손흥민으로 인해 어쩔 수 없이 당할 수밖에 없었다고 토로했습니다.
골대를 두 번이나 맞힌 슈팅도 수비진을 농락하는 타이밍으로 인해 당할 수밖에 없었고 골대가 리버풀을 살렸다고 발언했습니다. 더욱 수비진이 상대 공격수를 무력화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발언했습니다. 또한 손흥민 선수의 골에 대해서는 각도를 좁히며 나왔으나 반박자 빠른 슈팅으로 인해 당할 수밖에 없었다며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역시 좋은 공격수이며 세계 최고의 공격수 중 하나라고 생각한다고 자신의 생각을 소신껏 발언했습니다. 실제 리버풀 팬들도 알리송을 탓하기보다는 라인을 많이 올려서 지속적으로 압박 수비를 펼치는 리버풀로 인한 찬스를 헌납한 것이고 미드진의 노쇠화와 수비진의 세대 교체 등을 탓하고 있는 반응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골뿐 아니라 경기 막판 히샬리송에서 어시스트한 프리킥도 크게 조명받고 있습니다. 알리송 골키퍼가 나와서 처리를 했어야 했냐는 물음에는 크게 회전이 걸려 있었고 딱 나오기 애매한 위치였기에 알리송의 수비에는 크게 문제 없었다는 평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상대 골키퍼와 수비진을 무력화시키는 손흥민의 만점 활약으로 인해 토트넘의 멋진 무승부를 기대할 수 있었는데 마지막에 아쉽게 실수로 인해 승점 3점을 잃고 말았습니다. 이제 유로파 진출을 걱정해야 할 판인데요. 앞으로 4경기 남았는데 부상 없이 지금처럼 멋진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원하는 것처럼 이번 여름에는 반드시 토트넘을 떠나 조금 더 수비진도 안정적이고 미드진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이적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단주 회장이 짠돌이 레비와 정반대인 팀이면 어디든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손흥민 선수의 건승을 기원하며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구독과 좋아요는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